이천이십사 년 이월 에스엠피는 연휴로 인해 낮아졌으며 이천이십삼 년 이후 가장 낮은 에스엠피를 보였습니다. REC 현물 시장은 여전히 칠만 구천 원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에스엠피와 REC 가격, 그리고 에너지 시장의 주요 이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육지 에스엠피가 백십칠 점 삼오 원, 제주는 백이십일 점 사칠 원으로 일월보다 이십 원 이상 감소했습니다. 특히 설 연휴 사 일 동안에는 육지와 제주 모두 팔에서 구십 원대로 내려가 영향이 상당히 크게 나타났는데요. SMP 하락 이유는 연휴 기간 동안 전력 수요량이 급격하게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국제유가 상황을 살펴보면 이십삼 년 구월에는 두바이 국제유가가 배럴당 구십 달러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원유의 높은 가격이 에스엠피에 영향을 미친다면 이십사 년 삼월에는 SMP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사 년 이월에는 REC 현물시장의 평균가가 칠만 구천삼백구십사 원을 기록했는데요. 에스엠피와는 달리 REC 현물시장은 연휴 바로 전 거래시장부터 칠만 구천 원대의 평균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삼월부터는 일조 시간의 증가로 인해 태양광 발전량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발전량이 늘어날수록 REC 발급수도 증가하게 됩니다. 이렇게 될 경우 REC 공급의 증가로 현물시장 평균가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월 에너지 시장 주요 이슈를 공유드리겠습니다. 먼저 유럽연합에서는 이십육 년부터 단계적으로 탄소국경 조정제도를 도입할 계획을 밝혔는데요. 유럽으로 해당 품목을 수출하는 국내 기업들은 이에 따른 탄소 중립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앞으로 많은 기업들이 탄소 중립을 위해 재생에너지를 더욱 사용하게 되어 태양광 발전사업주 입장에서는 보다 많은 전력거래 및 장기 계약 등의 기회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로 이십사 년 올해 전 세계적으로 태양광 설치 용량이 오백칠십사 기가와트에 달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전문 매체에 따르면 현재 추세를 유지한다면 이천삼십 년에는 팔백팔십 기가와트까지 설치가 될 것이라고 예상했는데요. 태양광 설치의 급격한 성장으로 인해 에너지 가격이 하락하고 있어 경제적 타당성을 분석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SMP, REC 가격 상황 및 에너지 시장의 주요 이슈를 빠르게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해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매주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